제가 요즘 음, 헌법 강의 요청을 받고 헌법 강연을 하러 많이 다닙니다. 어, 보면 볼수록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이 이렇게 훌륭한지 예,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근데 지금의 헌법과 이전의 헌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승만부터 시작해서 박정희 전두환까지 이전의 헌법은 권력자들의 영구집권 음모 또는 독재 연장 수단으로 헌법이 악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헌법은 국민들이 유월 항쟁으로 만든 국민들의 헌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비상계엄 내란도 막을 수가 있었죠. 헌법에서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을 없애고 헌법 칠십칠 조를 명확히 하고 또 내란과 계엄죄에 대해서 엄격하게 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께서 또 힘을 합쳐서 내란을 막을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근 삼십 년 동안 제가 알고 있는 판결문 중에서 이번 헌재에 윤석열 파면 선고문처럼 훌륭한 판결문이 있었을까? 저는 밑줄 그어가면서 네 번을 정독했습니다. 어, 너무나 훌륭한 판결이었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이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반박하거나 토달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을 보더라도, 또 문형배 재판관에 대한 국민적인 칭송이 있는 것을 보아, 보더라도 헌법재판소가 매우 큰 일을, 역사적인 일을 해냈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 나와 있는 김정원 우리 헌재 사무처장께 국민으로서 감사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어, 법원 같은 경우도 이재명 대표 항소심 무죄 판결문도 제가 법정에서 들었고 읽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치밀하게 완벽하게 논리적으로 법리를 완벽하게 적용해서 반대편도 꼼짝 못하게 아무런 반박을 못하게 하는 판결문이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근 삼십 년 동안 본 판결문 중에서 가장 훌륭한 판결문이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법원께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드립니다. 삼십 년 전에 우리 사법부는 전두환, 노태우 등 내란죄에 대해서 판결을 추상같이 내렸습니다. 전두환 일 심 사형, 이 심 무기징역, 노태우 일 심 징역 이십이 년 유월, 이 심 징역 십칠, 십칠 년, 황영시 징역 십 년, 항소심 팔 년, 허화평, 이학봉, 정호영, 최세창, 허삼수, 이회성, 차규현, 장세동 등에 대해서 추상같이 법에 단죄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문제를 제기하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고 지금까지 국민들이 생각했고, 어, 내란 비상계엄 군사반란에 대해서 전두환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고 있는 것도, 어, 사실입니다. 이처럼 법을 엄격하게 적용해서 단죄했을 경우, 그리고 명확한 판결을 했을 경우 국민들로부터 이렇게 찬사를 받게 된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를 비롯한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들에 대한 추상 같은 법적인 단죄, 심판, 이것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이 국민적 관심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사법당국께서는 명심하시고 어, 국민들의 염원대로 어, 엄격한 법 적용을 해서 다시는 역사적으로 이런 비상계엄 내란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각자의 역할을 잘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현안 질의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관장님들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서도 수고하셨습니다. 보좌진 수석전문위원을 비롯한 위원회 직원, 경위 속기사 및 언론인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